최근 트로트 가수로 활동 중인 마리아는 가요 무대에서 충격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한국 연예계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 젊은 가수는 뛰어난 재능과 감성적인 보컬로 많은 이들을 감동시키며 팬들과 업계 전문가들의 주목을 받았는데 그 배경에는 그녀의 끝없는 노력과 열정이 숨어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단순히 화려한 외모나 트렌디한 이미지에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진정한 힘은 마음 깊숙이 울리는 목소리와 진정성 있는 무대 매너에서 나왔습니다. 이번 가요 무대에서 그녀는 강렬한 카리스마로 관객들을 압도했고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이 끝날 때마다 관객들은 숨을 죽이고 그녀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특히 마지막까지 이어진 그녀의 퍼포먼스는 그 누구도 쉽게 잊지 못할 만큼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마리아의 무대가 끝나자 그 자리에 있던 모두는 큰 박수를 보냈습니다. 엠씨 김동건도 그녀의 재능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고 마리아에게 직접 아름다운 꽃다발을 전달하며 트로트의 특별한 현상이라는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김동건의 말처럼 마리아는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으며 그 그녀의 무대는 한국 가요계에서 또 하나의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하지만 마리아가 지금의 위치에 서기까지의 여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어린 나이에 트로트라는 장르를 선택한 것은 용기 있는 결정이었고 그녀는 그 결정을 지키기 위해 꾸준한 연습과 노력을 이어갔습니다. 이번 무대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마리아는 하루에도 수십 시간씩 보컬 연습을 하며 완벽한 무대를 만들기 위해 힘썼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서야 할 무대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었고 팬들과 대중에게 최고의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 매일 자신을 다듬어 나갔습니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며 새로운 도전을 했고 그 모든 과정이 무대 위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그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마치 한편의 드라마처럼 감정의 기복이 있었고 관객들은 그 감정선에 함께 빠져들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보컬 기교와 더불어 깊이 있는 감정 전달력은 많은 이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 결과 관객들은 마리아의 무대에 깊이 빠져들었고 그녀가 끝난 후에도 박수와 환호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마리아는 이번 무대를 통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대중음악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특히 그녀의 음악적 성숙도와 무대 장악력은 그 나이 또래의 다른 가수들과는 차별화되는 부분이었고 이는 그녀가 앞으로도 더욱 큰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앞으로의 활동에 큰 기대감을 표하며 그녀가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스타로 성장해 나가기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이번 무대를 통해 젊은 아티스트들에게도 많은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나이나 경력에 구애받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열정과 노력이 있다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음을 몸소 증명했습니다. 많은 후배 가수들이 그녀를 보며 스스로를 돌아보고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한 길을 다시 한번 점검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무대 뒤에는 수많은 어려움과 도전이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이번 무대는 저에게 정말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팬들과 함께 이 무대를 완성하고 싶었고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라고 인터뷰에서 밝히며 무대에 대한 자신의 각오와 진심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결단력과 인내심은 결국 무대 위에서 빛을 발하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런 마리아의 성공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녀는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에 신세대의 감성을 더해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냈으며 이로 인해 젊은 층에게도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특정 세대의 전유물이 아니라 모든 세대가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음악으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마리아가 보여준 것입니다. 마리아의 경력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넘어 음악 전반에 걸친 다양한 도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저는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 장르에 도전하며 제 음악적 색깔을 넓혀가고 싶어요. 트로트를 시작으로 제 음악의 스펙트럼을 더 확장할 계획입니다. 라고 밝히며 향후 계획에 대한 포부를 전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음악적 활동 외에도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며 에스엔에스나 팬미팅 등을 통해 팬들과 가까이에서 교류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팬들의 응원이 자신에게 큰 힘이 되며 그 힘으로 무대 위에서 더 좋은 퍼포먼스를 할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마리아는 팬들에게 저는 팬분들의 사랑을 받을 때마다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항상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라고 진심 어린 감사를 표했습니다. 마리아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꿈을 향한 노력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녀는 끊임없는 연습과 자기 성찰을 통해 자신을 발전시켰고 이번 가요 무대에서 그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꿈을 향해 달려가는 모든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메시지였습니다. 마리아는 이제 트로트 장르를 넘어 더 많은 분야에서 그녀의 영향력을 발휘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자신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확립하며 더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한국 가요계는 이제 마리아의 다음 행보를 주목하고 있으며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음악적 장르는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마리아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음악과 퍼포먼스 전반에 걸친 도전을 이어갈 것입니다. 그녀의 무대는 계속해서 발전할 것이며 그녀의 열정과 노력이 빛을 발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마리아가 한국 음악계에 새롭게 불어넣을 바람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